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스톰빌성 처음 시작하면 거의 초반부에 정말 강적을 만나게 되죠. 요 문 안에 있는 병사인데요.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문 안에 갇히게 되면서 진짜 어두컴컴한 곳에서 병사 한 명을 만나게 됩니다. 기사라고 해야 되나요? 처음에 좀 섬뜩했어요. 근데 싸웠는데 너무 세더라고요. <laughs> 쪼렙이기도 하고 어, 칼질 속도가 생각보다 너무 날렵하고 빨라가지고 계속 방패로 맞기만 하다가 죽었던 기억이 납니다. 한 몇 번 도전했다가 계속 죽었어가지고 계속 물약만 먹다가 죽게 되더라고요, 저는. 물론 컨이 좀 되시는 분들은 바로 한두 번 시도 끝에 바로 잡으시겠지만 저는 몇 번 해도 잡기 어렵더라고요. 저 같은 분들도 많으시겠죠? 그냥 다섯 여섯 번 죽으니까 이까지 계속 걸어오는 거 너무 짜증나더라고요. 여기를 잡아야 진행이 되니까. 그러다가 이제 만들어낸 꼼수인데 소울류 게임들은 항상 이런 꼼수들이 좀 잘 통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이 친구를 문 밖으로 유인합니다. 분명 이런 게임 특성상 이 친구 이 문 밖으로 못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에 딱 가둔 다음에 활로 해보려고 했는데 활로는 공격이 이게 타겟팅이 안 되더라고요. 안 맞더라고요, 문에. 이렇게 이렇게 벽을 쳐줍니다. 한 대씩. 근데 이렇게 벽을 쳐주다 보니까 여기 딱 걸리더라고요. 그냥 계속 때려주시면 돼요, 벽을. 벽을 때리면 저 친구가 맞아요. 계속 달리기만 하고. 이런 식으로 잡았습니다, 저는. 이렇게 안 하니까 못하겠더라고요. 얼마나 세든지. 여기서 이 방에서 이제 곡검의 탈리스만 그리고 방 열쇠를 얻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스톰빌성 중간 정도 진행하다 보면 또 두 번째 난간에 부딪히게 됩니다. 축복을 얻고 여기 밑으로 바로 내려가면 접목의 귀공자 놈이 있어요. 팔 많이 달린 놈, 접목의 귀공자. 저 녀석이 있어요. 저 녀석도 잡다가 너무 많이 죽어서 짜증나가지고 꼼수를 이용했습니다. 역시 이런 친구들 문을 통과하지 못하거든요. 유인을 합니다. 이렇게. 역시나 문에 걸려요. 이 친구는 타겟팅이 되기 때문에 타겟팅 해놓고 그냥 활로 조져주시면 됩니다. 활을 엄청 많이 챙겨 오셔서 쭉 당겨주시면 돼요. 그럼 한 대도 맞지 않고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녀석이랑 아까 그 병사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죽여놓으면 축복을 갔다 와도 리스폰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처리해 놓으면 끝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귀찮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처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처럼 <laughs> 컨이 좀 안 따라줘서 너무 힘들었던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이렇게 빨리 처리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일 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소울류를 많이 해보면서 느낀 건데요. 이런 게임엔 정정당당 뭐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내가 어떤 방식으로든 내가 이기면 장땡이에요. 솔직히 적들도 내가 맨날 물약 먹을 때 때리니까 정정당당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. 무슨 방법을 해서더라도 이기는 게 장땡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이렇게 처치를 해줍시다. 정정당당한 방법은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게임에서 무조건 빠꼬만기든 뭐든 이기고 보면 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